안녕하세요, 아라한입니다. 아, 제가 며칠 전에 강화도를 갔다 왔는데요. 이제 강화도를 제가 잘 안 가죠. 저희 집에서 시내를 관통해서만 갈 수 있는 도로이기 때문에 이제 잘 안 갑니다. 성수 백야드 빌더에서 한 칠십오 킬로미터 정도 나와요. 아, 지금은 이제 밤 시간이라 한 시간 삼십육 분 걸린다고 돼 있는데, 아, 실제로 낮에는 거의 뭐 한 세 시간 정도는 걸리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그렇다고 지금 밤 열두 시인데 가봐야 뭐 껌껌해서 아무것도 안 보이죠. 아, 강화도에 막상 가면 아, 되게 좋거든요. 그 강화도만의 어떤 분위기가 있어요. 강화도가 막상 가면 좋은데 이제 갈 때 올 때 좀 많이 힘들기 때문에 이제 강만장 들렀다가 올 때는 이제 파주를 거쳐서 양주 쪽으로 해서 남양주 쪽으로 해서 집에 왔습니다. 아, 집에 오는 시간이 거의 한 네 시간 정도 걸리더라고요. 아, 그래도 차는 좀 덜 막히고 그래도 달릴 수 있는 정도는 되기 때문에, 아, 그리고 어차피 달리러 나왔기 때문에, 예, 좀 돌아가는 길을 택했는데 이날 의외로 되게 재밌었습니다. 다시 간다고 해도 저는 이 루트로 갈 것 같아요. 일 년에 한두 번 오게 되는 강화도인데 오늘 오월 일일인데 강화도를 왔습니다. 너무 좋아요. 한적하고. 이제 어디를 가냐. 이제 오늘 생각보다 길이 안 막혀가지고 금방 왔어요. 에, 제 형님하고 같이 할리 로우라이더 타시는 형님하고 같이 에, 강만장을 오늘 처음 오셨다는데, 아, 강만장이래. 아, 처음에는 좀 투덜투덜 하시더니, 예. 여기 오니까 또 괜찮다고 하시네요. 어.
아, 좋아. 자, 강화도 왔는데 또 강만장을 안 가볼 수가 없죠. 네, 산토리니에서 커피 한잔 하고 강만장으로 가고 있습니다. 아, 좋다. 오월 일일 월요일이고요. 어, 오는 길에 차가 별로 없어가지고 음, 그나마 쾌적하게 잘 왔습니다. 예, 서해안 바다를 딱 끼고 달릴 수 있는 강화도. 이제 강화도에서는 여유 있게 여유 있게 달려야죠. 막 쏘고 다니고 그래봐야 뭐 재미가 없습니다. 여기 예, 쏘러 오는 곳이 아니에요. 천천히 유유자적 즐기려고 오는 곳이지. 아, 지금 썰물이라. 아, 길 좋다. 그래, 이 맛에 할리 타는 거지. 마니산. 마니산 맞지? 어, 마니산. 야, 확실히 이 햇빛 하늘 조합이 앞에 있는 산이 산을 되게 입체적으로 보이게끔 해주네요. 아, 진짜 덥지도 않고 춥지도 않고 햇빛이 그렇게 강하지도 않으면서 바람도 좀 선선하게 불어주면서, 아, 환상적인 날씨네 이게. 예, 여기 검문소가 있는데, 예, 지금 뒤에 오는 형님하고 세나를 하고 있지 않거든요. 당황하시는 거 아닌지 모르겠네. 비보호지. 예. 안녕하세요. 강만장은 아까 거기 검문소 지나서 그냥 길 따라 쭉 가시다가 그 교동시장 있는 데서 원형교차로 그쪽에서 바로 빠지면, 좌측으로 빠지면 그냥 강만장입니다. 내비 찍고 가시니까 뭐 못 찾을 일은 없겠죠?
두 분 유행이십니까?
예.
작성하시고 신분증 보여주십시오.
아, 아, 뭔가 이렇게 신비한 느낌, 약간 태고적 그런 느낌을 물씬 풍기는 그런 강화도인데, 아, 뭐 무인도 같아 저기. 아, 좀 신비한 느낌이 들어요. 역시 오기 힘든데 한번 오면 또 괜찮단 말이야. 응? 그래서 그런지 일 년에 한두 번은 꼭 오게 되는 강화도입니다. 아, 예. 벌레 좀 전에 튕겨나갔어. 벌레. 이게 없었으면 나한테 직방으로 왔겠지. 예, 가시네 이분들은. 안녕히 가세요. 아, 경치 죽인다. 이렇게 바닷가하고 바로 근접해서 달릴 수 있는 데가 대한민국에 별로 없죠. 아, 좋은데. 아, 이제 다 왔습니다. 화개산 손칼국수, 바지락 칼국수, 얼큰 칼국수. 여기에도 고급 휘발유가 있나? 없지. 음. 여기에 고급 휘발유는 없네요. <laughs> 배가 고프네요. 배가 고픈데 뭘 먹지? 뭘 먹을까? 아까 형님이 순댓국 얘기하시던데 순댓국 집 있지 여기. 어. 국수집이 더 많은데. 아, 교동반점. 참고로 그 교동반점 있잖아요. 거기는 여기 교동이 아니고 강원도 교동이에요. 어. 강릉에 있는 교동. 야, 할매 순댓국도 있다 저기. 여기 교동 국수집도 있고 먼저 강만장에다가 주차하고 먹으러 가야겠다. 강만장. 음, 여기다 주차해야지. 아, 드디어 강만장에 도착했네. 칼국수?
순댓국?
일단은 뭐 가보죠. 이렇게 옛날 교복 교복 입고 저렇게 사진 찍고 그러는 거예요.
어, 어, 어. <laughs>
저런 교복 안 입으셨죠?
아, 우리는 안, 한 번도 안 입었어.
네. 어. <laughs> 일로 가시.
난 교복, 교복, 교복이, 교복을 아예 안 입었어. 어.
아, 교복 안 입는 세대였구나.
어. 안 입는 세대가 우리, 우리가 딱이야.
아, 이게 뭐야 이게. 강화도 젖국갈비? 들깨 수제비.
아, 들깨술 맛있지.
어, 아줌마 입구 막아놓고 긴장하고 있어.
<laughs>
근데 여기 뭐 솔직히 맛집도 아니잖아. <laughs> 그냥 순댓국 체인점 아니야?
근데 이거는 그거 같은데?
<laughs>
체인점인데?
강화 교동점. 아, 순댓국 괜찮네요.
응.
처음에는 싱거웠는데,
고소하더라고.
예, 순대 그 새우젓 넣고 좀 넣으니까 맛있는데?
음.
뭐야?
야, 이거, 이걸 어떻게, 어떻게 뽑았지? 다 돌아가셨네. 다 돌아가셨어.
그러니까
일짜리.
이게 뭐예요? 자전거야?
바이크겠지?
오천 원. 싸다. 근데 이게 어, 이거 군, 군복도 파는데? 진짜 군복인데 이거. 안녕. 일로 와봐. 잘 쉬었다. 아, 이 강만장 소파가 너무 편해가지고 잘못하면 내일 아침에 갈 판이에요. 자다가.
지금 네 시 사십 분인데, 아, 자, 집에 이제 제가 집이 건대 입구잖아요. 건대 입구 있는데 구의동. 자, 시내길로 가면 답이 없어요. 네, 파주 양주 쪽으로 해서 조금 돌아가더라도, 아, 그게 나아요. 예. 어, 집에 도착하면은 한 저녁 여덟 시? 여덟 시, 아홉 시, 예, 모르겠어요. 예, 강원도, 아니, 강화도, 여기 강화도 나올 때는, 예, 어차피 작정을 하고 나와야 되기 때문에 집에 일찍 들어갈 생각은 안 하고 나왔습니다. 애초에. 천천히 가보겠습니다. 제가 오늘 혼자 왔으면, 아, 사람들이 왜 이렇게 솔트를 하냐고 그러는데, 예. <laughs> 만약에 제가 오늘 혼자 왔으면 막 여기저기 뭐 이 샛길로 많이 샜을 텐데, 음, 형님이 또 안 가본 데 위주로 메인 스팟만 골라서 왔습니다. 아, 좋아. 어. 아, 이 해가 뉘엿뉘엿 지기 시작할 때 이 해안도로를 따라서 달리는 이 기분, 바이크 타고 달리는 기분, 이게 진짜 최고죠. 에? 이게 할리 아닙니까? 이게 이게 최고지. 응? 아하, 여덟 시 사십오 분인데 지금 강화도에서, 강화도에서 집에 출발할 때가 네 시 한 반? 네 시 반? 다섯 시? 그 정도 된 것 같은데, 한 세 시간, 네 시간 정도 걸렸습니다. 대신에 좀 덜 막히는 곳으로 이제 파주 쪽으로 해서 양주 쪽으로 해서, 예, 좀 쉬엄쉬엄 덜 막히는 곳으로 왔어요. 근데 오늘 정말 기억에 남게 재밌게 잘 달린 것 같습니다. 이제 이제 문득 든 생각인데 이 전용도로만 음, 달릴 수 있게 해줘도 강화도 갔다 오는데 아무런 부담이 안 될 것 같아요. 근데 아직까지는 진짜 강화도는 될 수 있으면 그쪽으로는 가지 않는 걸로. 어, 강화도를 가느니 차라리 제부도나 어디 영흥도? 아, 영흥도나 제, 시화방조제 쪽으로 차라리 그쪽으로 달리는 게 낫지 않나. 응? 아, 강화도는 좀 제 일 년에 한 번만, 아, 무조건 한 번만 가야겠습니다. 아라한이었습니다.